손. 고마워요.
어떻게 보냐면 전체 보고 형님 뭐 500만원 안에서 구할 거잖아. 500만원 금액 보지 말고 그냥 들어가서 봐. 다음에 여기서 프리미엄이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 거래 완료 물품을 봐. 그리고 높은 가격순을 봐. 그럼 형님이 지금 살라는 게 거의 한 470만원 선 예약밖에 없네. 요렇게 한번 보면 대충 사이즈 나온다. 12만급이 지금 400에
손. 고마워요.
팔리고 있네. 팔리고 100에 90짜리인데 거기다가 다음 달에다가 만약에, 아니, 형님 내가 계산을 해줄게. 형님 봐봐봐. 현질러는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게 아니고, 그래 생각하면 절대 안 돼. 자, 현질러가 왜 현질러인가? 마음이 급해서 그래. 그럼 결국 공성물, 방성물 100백 찍을 거야. 그지? 100백 찍을 건데, 자 그러면 90에서 100 찍는데 패키지까지 사도 내가 볼 때 150만원 들어. 내가 볼 때가 아니야. 이거 썰어 형이 이미 했어. 썰어 형이 150만원 들어. 그지? 90 성물 90에서 100 찍는데 패키지를 사서 열심히 돌리고 해도 심지어 지팡인데도 이 정도 들어. 150만원. 그러면 형님이 100에 만약에 90짜리 샀어. 그러면 다음 달에 무조건 150 들어가. 성물에. 맞잖아. 아까 450 캐릭. 아니 형님 아까 450 캐릭 있지. 그 450짜리 판다는 캐릭. 그 캐릭은 100, 100에 뭐였노? 90이었잖아. 그러면 다음 달에 일단 150만 쓰면 성물 일단 공방채는 졸업이야. 맞잖아. 이러니까 이런 캐릭을 구하라는 거야. 형님이 지금 할 돈 현금을 달에 200씩 쓸 건데 계속 지금 그러면 앞으로 3개월을 90 성물 사가지고 계속 성물만 찍을 거야?
이해되나? 성물을 졸업하고 그래 470 맥시멈이고 아니고 간에 성물을 졸업하고, 이 지금 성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사성물도 80 찍으면 캐릭가 맥시멈이 없어. 그러니까 사성물도 80 찍으면 이게 이제 공성물 100 이상이야. 그러니까 성물이 끝도 없이 들어가는 게임이라고. 성물 게임이야 사실 PK는. 그러면 이제 뭐야, 사성물 법사 80, 90짜리한테 쳐맞으면 데미지 2000씩 들어와. 내 캐릭 기준 평타가 2, 3000씩 들어온다고. 달에 200씩 맨날 꽂을 건데 굳이 아까 아까 뭐였노? 90에 70짜리 산다고? 100에 70짜리? 그런 거 이제 안 사는 게 맞다.